오늘은 두 사람이 등장해요. 아담의 아들인 가인과 그리고 라멕이라는 사람이에요. 이제 아담을 이어 하나님을 찾던 아벨은 죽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성경은 누구에 대해 말할까요? 그래요. 가인에 대해 그리고 가인의 후손에 대해 말하고 있어요. 이 가인과 라멕은 어떤 관계일까요? 라멕은 어떤 사람일까요? 라멕이라는 사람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 이번 시간에는 첫째, 아벨을 죽인 사건을 보면 가인은 어떤 성격을 지닌 사람이었나요? 둘째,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 성을 쌓았다라는 것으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셋째, 가인 공동체를 대표하는 라멕은 어떤 사람인가요? 넷째, 라멕을 통해 생각해 봤을 때 가인의 후예들의 성격은 어땠을까요? 에 대한 답을 성경 말씀을 통해 찾아보면서 가인 공동체의 성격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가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사는 안 받으시고 아벨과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자 하나님을 향해 불만을 품고는 아벨을 쳐 죽였어요. 이는 자기의 생각대로 되지 않자 하나님께 대항하며 사람을 해친 거예요. 아벨을 죽인 사건을 보면 가인은 어떤 성격을 지닌 사람이었을까요? 그 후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아벨이 어디 있는지 찾으시며 물으시자 창세기 4장 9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이까? 라고 가인은 제가 압니까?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라고 하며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향해 복종하는 자세는 온데간데 없이 자신이 저지른 죄 자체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듯한 상태에서 오히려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 왜 간섭하시냐는 듯한 반항하는 태도를 취했어요. 가인의 이런 모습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무관심했던 가인은 폭력적이며 하나님을 대항하는 성격을 지닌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어요. 그 후 가인은 하나님을 떠나 창세기 4장 16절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라고 에덴 동쪽 지역인 놋 땅으로 이주하여 거기서 살게 돼요.
창세기 4장 17절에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며 에녹이라 하니라 라고 이곳에서 성을 쌓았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은 가인, 그의 아내, 그리고 그의 아들인 에녹 세 사람뿐이에요. 그렇다면 이 세 사람이 성을 쌓은 걸까요? 아마도 아닐 거예요. 17절에 성을 쌓았다라는 말씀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아담의 자손들이 아벨과 가인만 있었던 것은 아닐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대로 아담의 자손들은 크게 번성했을 것이고 아마도 큰 사회를 형성해 나아갔을 거예요. 그리고 그 사회를 다스리는 형태, 통치 형태가 생겨났을 것이고 거기에는 다스리는 사람, 리더가 있었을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대표주자인 아담처럼 다스리는 사람과 그의 통치를 받는 사회가 있었을 것이고, 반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아담의 통치 형태를 반대하고 떠나온 사람들, 즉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뛰쳐나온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런 사회를 이끄는 대표주자, 리더가 바로 가인이었던 거예요. 아담의 통치 형태와는 다른 형태의 다른 다스림을 추구하는 사회. 하나님을 떠난 가인과 가인을 따르는 사람들이 어디로 이주했느냐 하면 창세기 4장 16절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라고 바로 놋 땅으로 이주한 거예요. 그리고 이들은 가인을 중심으로 함께 창세기 4장 17절에 가인이 성을 쌓고 라고 공동체를 이루었어요. 다시 말해서 가인과 같은 성격을 지닌 사람들이 모여서 도시를 건설한 거예요. 창세기 4장 끝부분에 가인의 후손들의 이름이 나와요. 창세기 4장 18절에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고 가인의 후손들 중 라멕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곤 라멕에 대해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가인 공동체를 대표하는 라멕은 어떤 사람일까요? 라멕이라는 사람은 가인 공동체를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통해 가인 공동체의 특성이 어떠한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먼저 19절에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라고 라멕은 아내가 한 명이 아니었어요. 20절 야다는 야벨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라고 라멕의 자식 중 야발은 가축을 치는 목축업에 종사했어요. 21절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라고 이들은 수금과 퉁소 등 악기를 만들어 연주하며 축제와 향락 그리고 춤 등의 문화를 일으켰어요. 22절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라고 기계를 만드는 공업을 일으켜 날카로운 기계, 무기 같은 것을 만들었어요. 결국 라멕은 일부 일처제의 관계를 부인하고 최초로 일부 다처의 관계로 바꾼 사람이며 라멕이 목축업과 공업 그리고 음악 등 문화의 시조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라멕을 통해 생각해 봤을 때 가인의 후예들의 성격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공동체의 특성이 어떠했을까요? 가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드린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과 아벨이 드린 제사는 받으시자 8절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라고 아벨을 쳐 죽였다고 했어요. 그런데 가인의 후손으로 가인 공동체를 대표하는 라멕을 보면 창세기 4장 23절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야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라고 자신을 상처 입힌 소년을 죽였다고 자신의 아내들을 향해 칼의 노래를 불렀어요. 이를 통해 가인의 때의 통치 원리가 라멕의 때에 와서는 칼과 무력만을, 자신의 힘만을 의지하는 통치 원리로 더욱더 발전했음을 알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창세기 4장 14절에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라고 그래도 가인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자신을 보호해 주실 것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오직 자신의 칼과 무력, 힘을 의지했던 라멕은 창세기 4장 24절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로다 하였더라 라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아닌 자기 마음대로 자기 자신에게 절대 권한을 부여하고 이를 의지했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가인을 위해 보호수단으로 정해놓으신 것을 조롱하며 자신은 오로지 칼을 통한 복수, 무력을 통한 복수만을 의지했던 자기 자신만을 철저히 의지했던 교만한 사람이었어요. 이처럼 라멕은 가인보다 더욱 악질적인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를 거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뛰쳐나온 가인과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점차 세월이 지나면서 가인의 후손들, 곧 라멕을 대표로 한 사회가 어떤 통치 방식으로 다스리고 있었는지, 무엇을 의지하는, 무엇을 추구하는 사회였는지, 무엇으로 관계를 맺는 사회였는지 라멕에 대해 기록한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나아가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이 사회의 성격, 이 공동체의 특성이 어떠했는가에 대해 창세기 6장 11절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아주 악하고 부패하여 세상은 온통 죄로 가득 차 있었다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악하고 부패하며 온 땅에 죄가 가득 찬 사회가 되어버렸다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은 라멕에 대해 말한 것을 끝으로 라멕 이후의 계보를 말하고 있지 않으므로 가인 공동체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하고 있지 않아요.